이번에 준비한 덱은 썬더 드래곤 덱입니다. 게임을 하루에 네다섯 판 정도 한 것 같은데 벌써 듀얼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하자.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킹에 가고 나면 다른 덱 영상도 많이 올릴 생각입니다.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고고제수를 소환하고 뇌수룡과 뇌전룡을 제외해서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육축 엑시즈를 위해서 뇌조룡을 패에 추가하고 뇌수룡을 소환합니다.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어서 뇌조룡의 효과로 제외되어 있던 뇌수룡을 특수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다.
여기까지가 고고제수가 손에 잡혔을 때의 기본 전개 방식입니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경우에 따라서 바운서나 트레미스 엠세븐을 엑시즈 소환하시면 됩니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가 졌다.
물론 엑시즈를 하지 않고 엔드를 해서 패를 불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멋진 듀얼이었어. 다음에 또 겨뤄보자.
뇌수룡의 효과로 소환되면 end phase에 패를 돌아갑니다.
간다!
쓸만한 스킬이 없으면 사용하는 라이프 포인트 부스트
듀얼이다. 조이!
유희!
알파.
맹세를 지킬 때가 됐구나.
라이프 포인트 천 늘리는 게 은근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듀얼이다. 내가 할 차례야. 좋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태양 전지맨의 효과로 뇌조룡을 묘지에 묻어줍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이어서 뇌수룡의 효과로 묘지에 있던 뇌조룡을 들고 와서 뇌수룡을 소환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태양 전지맨의 효과로 전지맨 토큰으로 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이게 태양 전지맨이 손에 잡혔을 때의 기본적인 전개입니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참고로 태양 전지맨은 후반 전개에 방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토큰을 소환하는 효과가 강제 효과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필드에서 치워주세요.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이? 이 정도쯤이야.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좋았어. 몬스터 효과 발동!
크리보를 사용해서 한 턴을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벌었네요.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두겠어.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유희!
트레미스 엠세븐의 효과를 사용했을 때
역시 넌 강해! 고맙다.
네 마음이 똑똑히 느껴졌어.
아무런 체인이 걸리지 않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멋진 듀얼이었다.
물론 교활이었다 해도 바뀌는 건 없지만요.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이번 상대는 로망이 넘치는 네오스덱이네요. 그랜드 네오스의 효과가 바운스라 상당히 거슬리는 상대죠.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 킹 안에 깃들어있는 또 하나의 영혼. 저게 전설의 이름 없는 파라오의 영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초반 전개는 아까와 같이 해주겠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뇌조룡이 패에 잡혀있기 때문에 뇌전룡을 묘지에 묻어서 묘지 자원을 늘렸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카드를 세트한다.
네오스 퓨전은 네오스 융합 몬스터의 파괴를 한번 막아주기에 좀 까다롭습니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브레이브 네오스로 공격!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풀전개를 해야지 뚫어낼 수 있습니다. 네오스 퓨전을 한 장 더 패에 추가하는 상대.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End phase의 뇌전룡의 효과로 덱을 압축해줍니다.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파괴의 면역이 되어버린 브레이브 네오스를 바운스하려고 했지만 천벌을 맞아버렸네요.
과연 그럴까? 리버스 카드다. 카운터 함정 발동!
설마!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아쉬운 대로 뇌수룡을 소환하고 턴을 종료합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뇌수룡을 공격 표시로 둔 이유는 파괴당하면서 데스티니 드로우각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내 차례다. 어, 배틀! 날려버려! 몬스터로 공격한다.
난 미래를 믿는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그리고 뇌수룡이 파괴당하면서 썬더 드래곤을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한 번의 공격을 더 받아낼 수 있다는 뜻이죠.
아무래도 우리한테 유리하게 돼가는 것 같은데? 차례를 마친다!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데스티니 드로우로 드래곤 자각의 선율을 찾아와 줍니다.
드로우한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코스트로는 이미 사용가치가 없어진 뇌전룡을 묘지로 보내줍니다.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제외된 뇌전룡의 효과를 발동해서 뇌검룡을 찾아와 줍니다. 파괴를 막아주는 카드가 있다면 파괴할 수 있을 때까지 소모시키면 됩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네오스 퓨전 두 장이 모두 빠졌으니 이제 마무리해볼까요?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타점으로는 이 덱에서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프랑켄을 소환합니다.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아, 음, 어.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마무리.
아! 유성씨, 난 더욱더 강해질 거야. 그때가 되면 꼭 다시.
내가 이겼어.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듀얼 킹 안에 깃들어 있는 또 하나의 영혼. 저게 전설의 이름 없는 파라오의 영혼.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다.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번에도 전지맨으로 전개를 해줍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지금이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서두르지 마.
실버 가제트라고?
승부는 지금부터니까. 몬스터 효과 발동!
가제트 비트덱인가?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패에서 지속마법 발동! 보여주겠어.
가제트 앤틱기어 덱인가 보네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공화랑으로 엔티키어 포트리스를 파괴할 생각인가 보네요.
지속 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날려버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리액터 드래곤이 공격하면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아무것도 발동을 못합니다.
지속 마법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패트랩도 발동하지 못해서 좀 아프네요.
날려버려! 몬스터로 공격!
난 미래를 믿는다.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데스티니 드로우로 드래곤 자각의 선율을 가져옵니다.
드로우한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드래곤 자각의 선율의 코스트로는 쓸 수 없는 패트랩을 버려줍니다.
주성씨, 난 더욱더 강해질 거야.
혼원룡이 나올 각이 보이니 서렌치고 나가는 상대.
그때가 되면 다시!
내가 이겼어.
원래는 혼원룡 세 장인데 저는 오드아이즈가 너무 좋아서 쓰는 중입니다. 물론 성능이 좋다는 소리입니다. 뇌조룡은 없으시면 두 장 정도만 넣으셔도 됩니다. 뇌전룡은 꼭 세 장 다 넣어주세요. 크리보로 대체 가능합니다. 뇌검룡도 팔축 엑시즈에 도움이 되니 한 장만 넣어주세요. 뇌수룡은 두 장이면 충분합니다. 데스티니 드로우를 위해서 필요한 카드입니다. 고고제수가 이제를 먹으면서 넣은 전지맨입니다. 전지맨과 함께 초반 전개를 도와주는 이제 먹은 고고제수입니다. 혼원룡과 어드밴스 드래곤을 찾아오는 카드입니다. 버텨야 하는 순간에 벽을 만들어주는 카드입니다. 혼원룡을 사용하고도 남아있는 카드가 있을 때 필드 클린용으로 사용합니다. 바운스가 중요한 메타라서 두 장 넣으셔도 됩니다. 빼실 거면 이 카드를 빼버리면 좋습니다. 필드가 비어버린 상대를 정리하는 피니셔 역할입니다. 선공대 전개에서 상대의 전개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오축 범용 엑시즈. 없으시면 사축 범용 엑시즈 중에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